Car Update 한국어 채널 별표 별표. 2026년형 현대 리베로 픽업트럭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중형 픽업트럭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대는 거친 오프로드 주행과 현대적인 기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첫눈에 확 들어오는 리베로의 디자인은 강렬한 프론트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 역동적인 바디라인으로 완성되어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대형 알로이 휠과 어우러진 튼튼한 스탠스는 도시 주행부터 험한 오프로드까지 모든 상황에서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엔진 라인업도 매우 다양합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을 탑재해 281마력의 출력과 311파운드 FT의 토크를 자랑하며 강한 가속과 높은 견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더욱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3.5리터 V6 하이브리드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연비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우수한 동력 성능을 유지해 장거리 주행이나 무거운 짐을 운반할 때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일부 시장에서는 디젤 엔진 옵션도 제공될 예정이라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내부는 프리미엄 SUV 못지않은 고급스러움과 편의 사양으로 가득합니다. 인체공학적 설계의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해주며 10.25인치 풀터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현대의 최신 connected car 서비스를 모두 지원합니다. 또한 주변 교통 상황을 실시간으로 안내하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현대 스마트센스, 그리고 주차 보조 기능까지 모든 것이 운전자의 편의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적재 공간 또한 매우 넉넉합니다. 리베로는 기존 픽업트럭보다 더 긴 베드 길이를 자랑하며 다양한 구성이 가능한 스마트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후면 테일게이트는 전동식으로 개폐가 가능해 무거운 짐을 싣고 내릴 때도 편리합니다. 또한 견고한 차체 구조와 고급 서스펜션 시스템은 어떠한 노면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장하며 오프로드 모드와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주행 조건에 맞춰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성 역시 현대의 최신 기술이 집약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등이 기본 적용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360도 카메라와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를 훨씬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2026년형 현대 리베로는 기존 픽업트럭의 한계를 뛰어넘는 디자인, 성능, 기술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도시에서도 세련되게, 그리고 험한 지형에서도 강력하게 진정한 올라운더 픽업트럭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곧 출시될 리베로의 시승기와 더 자세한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Car Update에서 더 많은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별표 별표.